기계식 키보드의 매력에 빠져보고 싶으신가요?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는 그 시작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혁신적인 축교환 기능과 화려한 레인보우 LED 효과로 사용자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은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를 덜어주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LED 효과로 게임이나 작업 환경에서도 만족감을 줍니다. 키보드의 일부만 손쉽게 수리할 수 있는 핫 스왑 기능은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제품을 통해 기계식 키보드의 세계에 즐겁게 발을 들여놓으세요. 도움이 되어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